이번 시간에는 Fusion 페이지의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디터 페이지에서 다음 같은 영상을 timeline에 배치를 해주겠습니다. 클릭하고 들어서 timeline에 배치하고 얘를 Fusion 페이지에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Fusion 페이지에서 편집하기 위해서는 재생 헤드를 영상 위쪽에 이렇게 배치하고서 Fusion 페이지로 넘어가도 되고, 아니면 얘를 Fusion 페이지에서 편집할 영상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Open in Fusion Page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Fusion 페이지에서 열립니다. 먼저 Fusion 페이지로 넘어오면 Media In과 Media Out 두 개의 노드가 기본적으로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Media In이란 노드는 이 선택한 영상의 정보를 가져와서 뿌려주는 역할을 하고, Media Out이라는 노드는 Fusion 페이지에서 편집한 최종 결과물을 timeline에 전달하는, timeline에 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 이쪽에 있는 정보가 이쪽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Media In의 정보가 Media Out으로 넘어가고 얘가 이제 timeline으로 영상을 뿌려주게 됩니다. 만일 여기 연결 관계를 이 선 위로 올라가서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끊어줍니다. 그러면 아무런 정보도 표시되지 않는데, 그 이유는 얘가 받는 정보가 없으니까 내보낼 정보가 없는 겁니다. 얘들 다시 연결해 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아웃풋, 사각형 아웃풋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Media Out에서 drop 해줍니다. 그럼 다음 같은 팝업 메뉴가 나타나는데 input으로 연결해 줍니다. 즉 이쪽에 있는 정보를 이쪽으로 input 전달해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렇게 나타난 걸 볼 수 있고, 지금 Media Out이라는 노드를 보면은 밑에 검정색, 흰색 두 개인데 이 흰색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창에 보이던 게 안 보입니다. 다시 얘를 클릭하면 2번 창에 보이고, 창이 여기에 또 하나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면 1번 창에도 똑같은 내용이 보입니다. 최종 결과물의 1번과 2번 창에 보입니다. 클릭하면 1번 창이 안 보이고 2번 창이 또 안 보이고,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단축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1번 누르면 이 노드의 결과물 1번 창에, 2를 누르면 2번 창에, 이쪽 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를 1번 창에 보이게 하고 싶다. 1을 눌러줍니다. 그럼 1, 이쪽 1은 자동으로 꺼집니다. 딴 데서 1을 사용하면 얘는 자동으로 꺼지고, 얘를 2번 창에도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2를 눌러주면 됩니다. 근데 보통 2번 창은 최종 결과물을 보여주고 1번 창은 중간중간 어떤 노드의 결과물을 볼 때 사용합니다.
이제 좀 한 가지 예를 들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특정 노드를 선택하면 이쪽 inspector 창에서 원하는 속성들을 좀 수정할 수 있습니다. 필자는 요 위에 한번 텍스트가 나타나도록 해보겠습니다. 얘는 간단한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있는 영상입니다. 텍스트를 뿌려주기 위해서 텍스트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Add Tool 이쪽으로 가서 텍스트를 가져와도 됩니다. Generator에서 텍스트 노드를 갖가서 텍스트 선택하고 Nstart 텍스트를 입력하고 컬러도 한번 바꿔줍니다. 컬러도 이런 식으로 한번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여기 텍스트도 보이지 않고, 그 이유는 이 노드의 결과물 어디엔가 뿌려줘야지 보이는데 얘 혼자 떨어져 있습니다. 얘를 이 텍스트라는 노드의 결과물을 1번 창에 뿌려주기 위해서 얘 선택한 상태에서 1을 눌러줍니다. 그럼 nstart라는 텍스트 보이고 텍스트 색상 컬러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필자가 원하는 것은 이 영상 위에 이 텍스트가 나타나도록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merge라는 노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merge라는 노드는 여기에 있는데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갖고 Add Tool에서 Composite에서 이 머지 얘를 이용하실 텐데 자주 사용하는 명령을 이렇게 빼놨습니다. 얘를 이렇게 클릭하고 갖고 오겠습니다. 이 merge를 이용하면 두 개를 위아래, 포토샵에서 layer라는 개념인데 그러한 layer 개념을 이 merge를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텍스트 노드를 아웃풋을 우클릭하고 머지 쪽으로 drag and drop 해줍니다. 그리고 얘를 foreground 위쪽에 놓겠다. 그리고 얘는 아웃풋을 일단 이걸 끊어줘야 합니다. 끊어줘야 합니다. 이쪽 정보를 이쪽으로 보낼 거니까. 그럼 얘가 2번이 선택되어 있더라도 아무런 정보가 온 게 없으니까 여기는 새까맣게 나타납니다. 얘를 이 부분을 우클릭해갖고 이쪽으로 drag and drop 해줍니다. 얘는 백그라운드에 뿌려줄 거야. 그럼 이렇게 두 개가 merge된 결과가 1번 창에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얘 선택하고서 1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됩니다. 배경 영상에 그 위에 텍스트가 보입니다. 이 텍스트하고 미디어의 순서를 foreground, background를 바꿔준다면 이 텍스트는 보이지 않게 될 겁니다. 이제 이렇게 머지 시켜진 결과물을 아웃풋을 출력하기 위해서는 얘가 갖고 있는 정보를 media out으로 전달해줘야 합니다. 얘를 우클릭하고 drag and drop, 어디로? input을 해갖고 얘가 갖고 있는 정보를 얘한테 전달해주면 얘는 이제 그 정보를 받아갖고 timeline으로 뿌려주게 됩니다. 실제로 edit로 가보면 timeline에서 보면 얘가 Nstart라는 텍스트가 보입니다. 원래는 이랬었는데, 그리고 Fusion 페이지에서 편집하게 되면 다음 같은 스타 같은 세 개가 보입니다. 여기 Fusion 탭에 보면 이런 별 모양 세 개가 있는데 이렇게 Fusion 페이지에서 편집했다라는 정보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다시 Fusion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얘 선택하고 Fusion 넘어가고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나는 얘한테 좀 blur 효과를 주고 싶다. 텍스트는 그냥 선명하게 보여주고 이 영상은 좀 blur 효과를 주고 싶다. 그러면 이 배경 영상, 이 미디어는 배경 영상입니다. 여기 media in이라고 써있으니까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rename이 있습니다. Rename하고 미디어 좀 알아보기 쉽게끔 이렇게 하고 이미지라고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배경으로 사용할 겁니다. 지금 배경으로 사용하고 있고 얘한테 blur 효과를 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blur 효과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blur 효과를 갖다가 연결해 줄 수도 있는데 얘를 delete하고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얘한테 blur 효과 줄 겁니다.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Insert Tool로 갑니다. 그리고 blur 명령을 이용할 수 있는데 여기 보면은 사용할 수 있는 명령들이 엄청 많이 제공됩니다. 엄청 많이 제공되는데 이 중에서 blur에서 blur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바로 이쪽 이미지 노드와 여기서 영상입니다. 영상 노드와 머지 노드 사이에 바로 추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blur 노드를 선택하고 여기서 원하는 속성 적당히 설정해 줍니다. 여기서는 blur 사이즈 좀 올려갖고 이렇게 흐릿한 blur 효과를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이제 edit 페이지로 가보면은 이렇게 blur 효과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Fusion 페이지에서는 내가 원하는 노드들을 이용해서 뭐 색상을 편집한다든지 효과를 준다든지 어떤 모션 그래픽을 만든다든지 이렇게 좀 더 화려한 영상을 편집하고자 할 때 이쪽 Fusion 페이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애프터 이펙트를 다뤄보신 경험이 있다면 애프터 이펙트와 같이 강력한 모션 그래픽을 구현할 수 있는 파트가 바로 이 Fusion 페이지에서 그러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Fusion 페이지에서 이쪽 보면은 다이아몬드 표식을 볼 수 있는데 얘들 이용해 갖고 애니메이션 제작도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텍스트를 가지고 좀 애니메이션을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텍스트를 선택하고 처음에는 얘를 재생헤드를 첫 번째 프레임으로 갖다 놓고 처음에는 이 상태였다가 이 트래킹을 조절하는 얘를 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클릭해 갖고 다시 디폴트 상태로 돌아오도록 한 60프레임 정도까지는 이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다가 한 요 정도까지는 얘가 트래킹 되도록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랬다가 한 요 정도 와서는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도록 해주겠습니다. 이제 텍스트 트래킹 영상이 제대로 애니메이션이 제대로 된지 확인하기 위해서 재생을 해봅니다. 그럼 가만히 있다가 텍스트가 이렇게 벌어집니다. 쭉 벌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움츠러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재생시간은 이 영상이 갖고 있는 영상의 재생시간입니다. 이 영상의 재생시간이 뭐 10초짜리다 그럼 여기 타임, 여기는 10초간의 타임이 제공되고 이 영상이 뭐 1초짜리다 그러면 이 타임은 1초만큼의 시간이 여기에 나타나게 됩니다. 한번 edit 페이지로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얘들을 첫 페이지로 이동해서 한번 재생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Fusion 페이지에서 보는 거랑 똑같이 이렇게 영상이 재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조금 실제 속도로는 좀 나오지 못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다시 재생. 밑에는 블러 효과 적용됐고 텍스트는 또 텍스트 애니메이션이 재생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